여기 들어가겠습니다. 음, 여기는 뭐 설명 하나마나. 이거 고객님 이거 너무 너무 많이 커브져가지고 여기서 진짜 만났어요.
음.
네, 만났어요. 음, 그리고 굉장히 지금 건조해가지고 딱딱한 상태예요. 조금 위에 두께를 갈아낸 다음에 그 다음에 교정 들어가 볼게요. 아프세요?
아니,
어. 또 너무 많이 갈아내면 올리다가 부러지거든요. 그래서 적당하게 두께를 봐가면서 좀 갈고 또 올려보고 해야 될 것 같아요. 고객님 좀 당길게요.
네.
눌러도 괜찮으세요?
네, 지금
지금은 괜찮아요? 고객님 지금 느낌 어떠세요? 괜찮으세요?
네.
네.
아프지 않으세요?
네.
네. 가운데 부분을 분리해야 돼요.
네.
이 부분을. 이, 이렇게 지금 말려 들어가 있어요, 고객님. 이렇게.
아.
아유, 여기가 아프시구나. 자, 잠깐만요. 편치는 않으시죠?
네.
<laughs> 아, 이 안쪽으로 들어간 게 이거 꼼짝도 안 하니.
아.
자, 요만큼만 팔게요.
어.
오. <laughs> 끝에만 조금 잡을게요. 요만큼만 잡을게요, 고객님. 자, 움직이면 안 돼요.
네.
그냥 잡고 있을게요.
네.
뻐근하죠?
네. 아이고.
아이코.
어.
<laughs> 이쪽 잡아볼게요.
네.
자, 이제 조금 들어가네요. 발이 점점 올라가네. 응. 고객님, 자, 요만큼씩 조금씩 건드릴게요. 발이 자꾸 올라가요. 자, 이제 여기는 조금 올라왔습니다. <laughs> 자, 요 정도. 자, 여기.
잠시만요.
음, 저도 잠시만요. 지금 살 찝히는 느낌 있으세요? 그냥 땡기는, 괜찮으시죠, 요거?
네.
네. 고객님, 요러고 잠깐만 있을게요. 힘 푸세요. 여기가 분리가 안 되면은 쓰리티오가 안 되고 포도스트립 교정 두 개 들어가야 될 수도 있어요.
네.
네. 조금 들어갈게요. <laughs> 요만큼 끝에서 들어가도 <laughs> 지금 계속 불편해. 자, 조금만 들어갈게요.
양쪽 이거 미칠 것 같아요.
<laughs> 땀나시죠? 자꾸 올라가요. <laughs> 다시 풀고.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조그만한 교정기를 저 끝까지 당겨 놓을게요.
아, 이쪽 라인?
양을 너무 적게 쓰면 사이드를 계속 잘라 오시는 거잖아요. 계속 오래 걸려.
잘 찼네.
잘 탔네요. 잘하고 계십니다. <laughs> 자, 이제 올라올 거, 올라올 것 같아요. 여기도. 자, 고객님 들어가 볼게요. <laughs> 음, 잘, 여태까지 지금 잘 참으셨어요. 잘하셨어요. 자, 요 정도 약간씩 텐션이 살짝 생겼어요. 네. 자, 한번 넣어볼게요. 고객님, 지금 찌른 느낌 없어요?
없어요.
교정기가 들어갔죠? 들어가 볼게요. 자, 들어갔습니다. 자, 고객님 지금 찌른 느낌 없어요?
없어요. 와우.
우와, 들어갔네요. 자, 고객님 지금 찌른 느낌 없어요?
없어요.
유착이 많이 돼서 오늘은 한 번에 올라오기 힘든 거 아시죠?
네.
이게 조금씩 자라면서 피부랑 발톱이랑 분리가 돼야 될 것 같아요. 자, 지금 그래서 여기 큐렛이 들어가게끔 요 정도 떴어요. 아야. <laughs> 음, 너무 잘하고 계세요. 발이 자꾸 저쪽으로 도망가시는데 <laughs> 밑에 공간이 이렇게 떴습니다. 이거 보이세요, 고객님?
네.
네, 많이 떠있죠. 영상에는 지금 안 보이는데 이렇게 떴습니다.
아니 왜 또 버스가 또 이럴 때 으윽 하네. <laughs> 자, 이쪽도 좀 올려볼게요. 자, 요만큼 해볼게요. 자, 됐습니다. 네. 이제 걸어놨으니까 시간만 기다리면 돼요.
울고불고 난리 칠까봐 걱정했더니 잘 쳤네.
너무 잘하시는데요? 여기 커팅 좀 할게요. 와, 발톱이 딱딱해가지고.
와우.
아, 자, 여기 나왔습니다. 와, 발톱이 더 커. 안에 내성 발톱이 더 커요, 고객님. 음. 자, 이 정도 하고요. 조금 들어가서. 자, 됐어요.
손에 쥐냐?
그걸 뭐라 그래요?
뭐 스트레스 볼이라고.
스트레스 볼?
음, 뭐 하나 쥐어짜야 될 것 같아서.
안 되네.
저 발톱 안에 또 살이 꽉 차있다.
그러니까요. 살이 이렇게 꽉 이렇게 꼬집고 있는 발톱이라서 살에 이 압박감이 이 이물질을 끼고 그러면 이게 발톱이 더 두꺼워지잖아요.
음.
그럼 피부 누르는 압박감이 더 심해져요. 또 뭐 구부러진 거에 비해서는 그렇게 많이 나오지는 않는데 근데 지금 살짝만 건드려도 이렇게 예민할 정도니까 얼마나 많이 그동안 힘드셨을까요.
음.
<gasps> 우와, 여기, 여기 뭐 있다. 고객님 여기 이건데 이거 이거
뭐가, 어, 박혀
박혀있는 거 나왔어요.
발톱인가요?
음, 발톱이에요. 안으로 말려가 들어가 있던 발톱. 이렇게.
피부 안에 발톱이 있어.
음.
이거 깨졌대.
응?
안에서 발톱 깨졌어.
안에서 발톱이 깨졌다고?
네, 조그마한 발톱은 깨졌어요. 고객님 한번 이물질 체크할게요.
제품 잘 바르셨어요? 네.
지금 어떻게 해도 안 편해.
이렇게 마개를 조금 올려놓고 충분히 좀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언제 떨어지셨어요? 일주일 전에?
너무 꽉 조여서 이물질이 들어갈 틈이 없었나 봐요.
몸이 아파져가지고.
아니야, 나도 자르면서 몇 번 이렇게 하긴 했어.
팠었어요?
얘 혼자 집에서. <laughs>
음.